여전히 민주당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겁니다. 예.
저는 이게 이 법이 시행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.
두 달도 안 됐습니다.
올해 1월이었죠.
그렇죠.
지금 딱 두 달이 됐는데 두 달 만에 과연 이렇게 폐해 때문에 과연 중단할 그 정도가 되나 그런 생각은 좀 들고요.
예.
다만 불명확한 점이 있다는 건 저는 좀 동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지 사장만 혹시 처벌받는 것이 아니냐.
그렇죠.
그런 부분에서 물론 판례도 해야 되겠지만은 노동부의 어떤 지침이나 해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규정을 해서 그런 막연한 불안감을 없애는 방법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지난주 금요일에 인수위원들 면면을 가지고 새 정부의 경제정책이 어떻게 될지 산업정책이 어떻게 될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만 그 당시도 과거 정권의 경제 브레인들이 너무 많이 중용된 점 지적했는데 최근 이걸 보면서도 business friendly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됐거든요. 기업 편향적이 되는 거 아니냐, MB 당시의 경제정책이 되풀이되는 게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나왔는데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잠깐 해보는 건 어때요? 저는 이게 시장 친화
놔줄게. 음, 이건 안 나오는 데다가 들어가라. 구멍 있다. 저리 쭉 들어가. 오, 저리 들어가네. 오.